이재명 대통령이 노무현 대통령을 떠올리며 자주국방에 대한 의견을 SNS를 통해 밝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외국 군대 없으면 자주국방이 불가능한 것처럼 생각하는 일각의 굴종적 사고를 비판했습니다. 인구 문제는 심각하고 당장의 병력 자원이 부족한 것은 사실이지만 상비병력 절대 숫자의 비교만으로 우리의 국방력을 걱정할 필요는 없다며 AI 전투 로봇, 자율 드론, 초정밀 공격 방어 미사일 체계를 구비한 50명이면 수천, 수만의 적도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다며 징병 병력에 의존하는 인해전술식 과거형 군대가 아니라 유무인 복합체계로 무장한 유능하고 전문화된 스마트 정예 강군으로 재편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국군은 북한에 비해 상비군 숫자는 적지만 즉시 전투에 투입 가능한 예비병력이 260만 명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 우리나라는 1년 국방비가 북한 국가 총생산의 약 1.4배이고 세계 군사력 5위를 자랑하며 경제력에서 북한의 수십 배에 이르고 인구는 2배가 넘는다고 설명했습니다.
국방비를 이렇게 많이 쓰는 나라에서 외국 군대 없으면 국방을 못한다는 식의 인식을 질타한 노무현 대통령이 떠오른다고도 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